그래 어서 오고.
안녕하세요. 하이요.
우리의 맛에 맞는가?
에?
에?
저 마조코.
아헤이!
에헤이!
그래 그 정도 아니야.
우리의 마쌤은 당신이잖아, 본보지. 당신이 해줘야 되잖아.
안녕하세요.
이야, 우리의 마린이 왔고.
안녕하세요.
마린이?
우리 마린이가 맞긴 해.
어라? 어, 저 승급했나요?
그럼
응.
우리 팀 쓰레기 한 명 언제 와? 심지어 제일 늦게 와?
아, 어, 어, 어,
아요.
안녕하세요.
아, 뭔 하이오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아요.
아하. 아니, 통나무가 제일 늦게
7시에 오기로 했는데.
아니, 7시가
올라
아니, 아니, 아니.
약속 시간이면 6시 50분에는 집합해야지.
이게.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늦게 오는 사람을 위해 빨리 온 사람들이 잘못됐다 생각해.
하하.
아니, 넌 애초에 방송도 늦게 킨 거잖아, 미친놈아.
후, 이렇게 눈치를 주네. <laughs> 늦게 온 사람 민망하게.
야, 이 실력도 없는 거사.
<laughs> 오늘 똥 쌀 거야! <laughs> 자, 싸버릴 거야.
이 겉날개
양털에 검은색, 검은 양 소환한다, 나 오늘.
어?
<laughs>
<laughs>
뭐야, 달라졌는데?
이 양옆이
뭐야?
뭔가 바뀌었는데?
그거래.
어?
아, 그냥 점프해, 점프해. 점프 못하겠으면 옆으로 와도 돼. 점프 못하겠으면 옆에 이 루트가 있어.
아. <laughs>
어디?
아, 그렇네. 여기 있네.
이게 에겐루트 있다.
뭐야, 여기 있었네?
아, 근데 수달아, 아, 진짜 너는.
진짜 미안. 두 번이나 떨어졌어. 난 그냥 잘 맞아준다. 어? 난 맞는 걸 좋아해.
그런 취향 확인.
맞는 걸 좋아해?
잘 맞는다. 잘 맞네.
아, 역시. 역시 맞는 걸 좋아하네.
잘 맞네.
오케이.
아, 역시.
맞는 걸 좋아해버려, 나 그냥.
아, 무한으로 쏴, 무한으로 쏴. 나 무한으로 쏴. 나 무한으로 쏴, 무한으로 쏴, 그냥.
오케이.
오케이.
AD 안 누르는 거야.
네. 자.
톡만, 톡만.
오!
아, 잠만. 잠만.
비상!
오늘
잠깐만.
이게
빡빡한데, 진짜?
1라운드 겉날개 레이스.
또?
토, 토,
지금 너무 좋다.
지금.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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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너무 좋다. 이 감각을 기억해. 어? 아니.
아니.
<laughs>
마인크래프트 통나무 대회 마통대 지금
아, 아직.
그럼 이제 가면 되나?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각자 예,
모든 참가자분들의
연상 되나?
이제 각자 통화방에 가셔서 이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선전을 기원합니다.
아, 그래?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와.
가보자.
히야!
바로 시작한다.
오, 바로 시작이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씨.
어? 잠깐만. 오케이. 리셋, 리셋, 리셋.
바로 죽어.
뚠, 뚜두둥.
점적석을 피해라.
누가 내 옆에 있는데? 아, 씨발. 아. 20초?
아, 미안.
15초?
아야.
제발.
10초? 5초! 나이스! 와, 그래, 미쳤다.
아, 정글이 정글이 정글이.
자, 우리 할 수 있다. 가자.
응?
화이팅.
Let's go!
14라운드 도전 40초.
오히려 좋아. 침착하게. 지금 템포 괜찮아? 나이스.
됐다.
부시돌 치케. 확률 좋으니까. 나왔고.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시 나야?
괜찮아, 괜찮아. 상자 없어 별로.
상자 그냥 다 열면 돼. 시간 20초나 있어.
시간 진짜 개 많아.
나이스! 가자!
수능만 뭐 1등급 받으면 되는 거.
가자!
나이스 나리.
Yes!
그래 그래?
Nice!
눌러야 되나?
눌러, 눌러.
이거 눌러.
축하합니다.
나이스.
우승!
모든 레이스를
25분!
25분.
와, 대박, 대박, 대박. 예, 예, 예.
유후! 와!
뭐야?
피니시 잠깐만.
우리만을 위한 뭔가 이벤트가 있나?
물음표 뭐야?
피니시, 어? Wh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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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뭐야 이거?
예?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
예?
뭐야 이거?
뭐야?
근데 시간이 계속 가고 있긴 해.
어?
예?
에?
어?
시간 가고 있는데요? 예?
뭔데 이거? 뭔데?
예?
뭔데 이거?
이게 뭔데?
뭐야? 뭐 더 있나?
뭐야 뭐 다 깨져. 뭐야?
어?
뭐야?
어, 잠깐만. 에?
포트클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레이스를 다시
다시요?
아니, 왜?
시작합니다.
어?
어? 어,
야,
예?
도전.
야, 뭔가 처음부터, 야, 거꾸로 다시야, 거꾸로 다시야.
잠깐만. 야, 뭐지?
와, 거꾸로 가요?
거꾸로 다시다. 뭐야? 어, 100초?
도전 100초다.
도전 100초?
엥?
100초?
100초? 진짜 100초인데?
뭔데?
아, 난이도가 쉬워졌네.
아이고.
실패하지 않게끔.
아.
A few minutes later.
대박.
화이팅!
이거 똑같은 건가?
아니야, 똑같진 않을 텐데 쉬울 거야, 쉬울 거야.
근데 뭔가 쉬울 것 같다.
뭐 폭죽을 준다던가.
응.
됐다.
야야, 모디가.
기습 시위를.
그러니까 아까부터.
아, 장애물이 없어졌네.
아, 저거 없어지긴 했는데.
앞에. 앞에 좀 없어지고. 여기도 널널. 아, 바로 앞, 바로 앞이네.
아, 바로네.
아, 뭐야, 이러면.
아.
응?
제발 끝나겠지 설마?
아무래도 이거는 골인이죠.
아무래도 끝났지요.
나이스!
축하합니다. 모든 레이스를 완주하였습니다.
40분.
이제 진짜겠지?
문이 열렸습니다.
문 열렸어요?
가볼까?
열렸어요?
가볼까?
트로피 가지러.
찾으러 가볼까?
이랬는데 다 트로피 뜨는데 흰 소같지 하면 어떡해요?
<laughs> 가지러 가볼까?
아니겠지?
우후!
40분 1초. 좋다, 좋다.
저거 진짜 못 사는 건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그니까.
우리 너무 잘했다.
이거지. 머사님이다.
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또 원트크를 또 이제 야무지게.
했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예.
아, 좀 난이도는 어떠셨나요?
난이도요?
아니 갑자기 흰 소가
아, 근데 좀 굉장히 긴장하면서 게임하긴 했어요.
맞긴 해요. 이게 또 실전이 다르구나.
좌우 안 구렸어.
점적석에서 죽는 줄?
<laughs>
아, 이거 통나무 이제 린님이랑 영포 그래랑 수다리가 너무 잘해줬다. 특히 그래 미쳤다.
아, 15라운드 연출 어떠셨나요?
진짜 너무 잘해서
아,
아우,
아, 저 진짜 깜짝
깜짝 놀랐어요.
좋았어요.
놀랐어요.
깜짝 놀랐나요?
그거 난, 네.
네.
근데 거기로 죽으면 16라운드로 가서 이게 탈락해도 상관없는데
끝난 줄 알았는데.
응.
또 이제 원트크를 해버리셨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중간 세이브가 있으면
아,
어허.
중간 세이브가.
아, 중간 세이브가 있어요?
혹시 몰라서 했네요.
이 악물고 했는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다 원하시면은 그 관전자 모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얘기해 주시면.
관전하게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완전.
싹 틔우는 자수정이 나왔어? 이야, 지린다.
오.
무슨 블럭인지 살짝 고민하네, 여기는. 동무위키랑 다르게.
<laughs> 아니, 이거 받아쓰기 하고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근데
있을 거야.
남봉님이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공무위키는 그냥 나오면 바로 맞추던데.
이거 아닌가 해서 지었다.
고민한다, 고민한다. 발광석 아닌가?
이건가? 근데 이게 고민.
이거.
아,
그래서 응원하고 들어가네.
근데 약간 빈다.
과연.
지금 빌고 있다. 제발, 제발.
아니, 그래도 이 5번은 실패하겠어.
그래도 쉬워졌는데 괜찮지 않을까요?
너프도 됐는데.
너프 버전이라 근데 실패하기 어려울 듯?
응원한다, 응원한다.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요집은 아예 일석이야.
벌써 따라한다. 맞다, 맞다.
깼다 깼다 이거 깼다.
똑같은 데를 왔어.
대각선 끝에 잘했다 이거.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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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됐어, 됐어.
됐다.
자, 보자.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오케이. 다전이 방으로.
만약 내가 여기서 떨어진다면 우리들은 그곳은 가는.
다주방으로 다주방으로 다주방으로.
드디어.
자.
아,
나이스. 어?
왔다.
뭐야? 어?
아,
근데 어?
저 왼쪽 위에 봐봐, 너 왼쪽 위에 봐줘, 왼쪽 위에.
어디? 뭔데? 뭐가 문제야?
아니 잠깐만.
다들
저희 팀 여기까지 처음 온다고?
그럼요.
와 진짜? 아, 그럼 봐야지. 기다려봐. 그럼 봐야지. 어딨어?
10라운드가 처음이야?
어떡해.
원래 마라톤 같은 것도 마지막에 이제 달리고 있는 사람 응원해주기 마련이야.
One hour later.
아 되게 비장하더라고.
오, 이거야.
되겠다 되겠다. 이야. 추추추추.
큰 거 온다.
마크에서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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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야 돼.
우리 팀도
버튼을 눌러, 버튼을.
페이크 축하해, 축하해줘, 축하해줘.
고마워요.
축하합니다. 모든 레이스를 완주하였습니다.
그리고 비웃을 준비도 해야 돼. 비웃을 준비도 해야 돼.
진짜 죄송합니다. 아직 아닌데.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
레이스를 다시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섭외할 때 다 플레이 영상을 봤는데, 아니 린님이 섭외할 때보다 게임 실력이 늘은 상태였더라고요.
맞아요.
아니 제가 섭외 당시에는 진짜 그 플레이 화면이 사람이 아니어서 섭외를 했거든요.
예?
그게 무슨
Much, much later.
축하합니다. 모든 레이스를 완주.
이야.
2시간 46분.
난 왜 BGM 안 들리지?
와우.
축하해.
예.
아, BGM.
와.
와, 90명? What?
지지직.
아, 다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